안녕하세요. 이미지 위조 영역 탐지 웹서비스 디어렌즈 프로젝트에 대해 발표할 에프씨조의 한정우입니다. 다음과 같이 개발 목적, 시스템 설계, 네트워크 설계, 시연 영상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스엔에스나 웹사이트 등 매체에서 위조 이미지를 쉽게 접할 수 있는데 이때 이미지가 위조되었는지 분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위조로 의심되는 이미지를 쉽게 웹사이트를 통해 분석하게 해준다면 위조에 대한 판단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덩달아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희 조의 역할 분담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스템을 간단하게 도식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는 홈페이지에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웹 서버를 지나 backend 서버에서 학습을 위한 전처리 후 딥러닝 네트워크 파이프라인을 통과하여 결과를 도출합니다. 결과는 위조 영역 heatmap, 위조일 확률, 위조 여부가 포함되며 다시 웹 서버를 통해 사용자에게 시각적으로 표시됩니다. 웹 개발 및 딥러닝 네트워크 개발에 사용된 프레임워크는 React, Django, PyTorch입니다. 현재 이미지 위조 영역 localizing 연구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Copy move 위조는 같은 이미지 내의 일부 영역을 다른 위치로 복사하여 붙여넣는 과정입니다. Splicing 위조는 두 개 이상의 이미지 또는 이미지의 일부를 사용하여 splicing된 복합 이미지를 만듭니다. 오브젝트 리무벌 위조는 이미지 내 객체를 지우고 배경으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Morphing 위조는 두 이미지에서 각 사람의 특징을 모두 담고 있는 합성 얼굴 이미지를 만드는 위조 방법입니다. 저희 연구에서는 splicing 위조 영역 탐지 영역에 초점을 둡니다. 이천십구 년 발표된 알알유넷은 생물의학 이미지 처리에서 segmentation을 수행할 목적으로 설계된 U-Net의 아키텍처를 개선하여 이미지 splicing 위조 탐지 성능을 높인 딥러닝 네트워크입니다. 같은 네트워크를 쓰더라도 어떤 데이터 세트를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 성능이 크게 바뀝니다. 저희 팀의 실험에서는 학습 데이터 세트로 defect splicing 일부를 사용하고 테스트 데이터 세트로는 defect copy move와 훈련에 참여하지 않은 defect splicing 일부, 그리고 CASIA 이 점 영 데이터 세트를 사용합니다. 다음 그림은 알알유넷의 각 데이터 세트에 속한 이미지 하나씩을 뽑아 예측하여 시각화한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훈련에 사용된 이미지에 대한 예측은 정확하게 출력되지만 훈련에 사용되지 않은 다른 데이터 세트에 대한 예측 성능은 떨어집니다. 논문에서 같은 데이터 세트를 훈련하고 같은 데이터 세트 내에 훈련에 참여하지 않은 이미지를 이용해 성능 평가를 진행했는데, 이는 다음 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예측 성능을 일반화할 수 있는 결과가 아닙니다. 해당 네트워크로 웹 서버를 서비스를 할 수 없으므로 같은 조건에서 일반화 성능을 올리기 위해 알알유넷 개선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캣넷은 카이스트에서 발표한 이미지 위조 탐지 네트워크입니다. 이 네트워크는 이미지 segmentation 목적으로 제안된 에이치알넷과 해당 논문에서 제안한 JPEG 압축 artifact 학습 모듈을 합친 네트워크입니다. 학습에는 그림과 같이 JPEG 이미지와 DCT 도메인을 이용한 압축 artifact를 학습합니다. JPEG 손실 압축에 사용되는 Y채널의 DCT 계수를 학습에 사용하는 이유는 CatNet 논문의 설명처럼 와이씨비씨알 색 공간 표현 방식에서 휘도를 나타내는 Y채널이 포렌식 분야에서 법의학적 단서가 더 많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JPEG 압축 artifact 학습 모듈 출력을 알알유넷에서 제안한 linked residual block을 통과시켜 학습하고 알알유넷의 skip connection에 연결하면 향상된 결과를 얻을 것이라고 가정했습니다. 위 그림은 훈련에 쓰여지지 않은 defect splicing 데이터 세트와 CASIA 이 점 영의 사진 한 장씩 기존 모델과 저희가 연구한 개선 모델인 디알알유넷으로 예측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사진에서 기존 모델은 위조 영역 포함 다른 영역도 같이 예측을 했는데 저희가 보완한 개선 모델은 위조 영역만 정확히 나타냅니다. 기존 모델로 CASIA 이 점 영의 사진 한 장을 예측했을 때 위조 영역을 전혀 탐지하지 못했지만 개선 모델은 수용 가능한 오차 범위의 예측을 보여줍니다. 데이터 세트를 학습했을 때 DCT 도메인을 이미지와 같이 학습한 디알알유넷이 일반화는 물론 위조 영역 탐지 성능도 앞섭니다. 다음 표에서 accuracy는 이미지의 이미지 분류에 대한 성능 지표이고 Dice coefficient는 위조 영역에 얼마나 근접해서 예측했는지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알알유넷으로 예측한 결과 defect copy move에는 accuracy는 영 점 오육이, 훈련에 참여하지 않은 defect splicing에서 영 점 육오팔, CASIA 이 점 영에서 영 점 사육오, 훈련한 이미지를 예측했을 때 영 점 팔칠구가 나왔습니다. 디알알유넷으로 예측한 결과 정확도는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했고 Dice coefficient도 상당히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알알유넷으로 defect splicing 데이터를 학습하였을 때 다른 데이터 세트에 대한 일반화 성능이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디알알유넷으로 이 문제를 보완했습니다.
시연 영상 보여드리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